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이게 몇 개월 만이죠?
아, 한 1년 넘은 것 같은데?
내부 단청 1년, 벌써 1년이 넘었어요?
네네.
아이고, 이게 뭐 큰일 났습니다. 세월이 막 갑니다. 그냥.
아, 너무 빨리 갑니다.
<laughs> 지금 이제 외부 단청이네요?
네, 외부 단청하고 있습니다.
예. 야, 제가 그냥 이거를 하루 종일 작업하는 거를 그냥 그 선생님들 손끝을 그냥 찍고 싶은데 그냥. 예.
아, 이제 뭐, 밑에 할 적에, 그때 시간 내셔가지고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완성이 돼야지 뭐, 그래도 찍을 게 있지.
도, 예. 아, 아, 그럴까요?
지금은 뭐, 그냥 기본 작업하는 거라서, 이제 뭐, 한 단 내릴 때 오시면 더 좋죠.
예. 예. 그럼 사전에 그 일정을 한번 공지해 주시겠어요, 저한테?
음, 예, 알겠습니다. 제가 뭐 지금 뭐 그냥, 뭐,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된 다음에 찍으시는 게 그래도 볼거리가 조금 더 있고.
예. 예. 저는 이거를 뭐 볼거리로 찍는 게 아니라 선생님 이 붓 손끝을 찍으려고 온 거지.
아, 손이야 뭐.
<laughs> 야, 이건 뭐, 이거야말로 도 닦는 일이죠.
아휴, 뭐, 좀,
예? 이게 천장을 쳐다보면서 이게 작품을 한다는 게 절에 왔더니 낙수물 소리도 목탁 소리도 들리네.
음. 아, 올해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예, 이건 뭐, 예, 조금 뭐 있는데, 이건 뭐 그냥,
피해 없어요? 예, 거기 지금 준비하시는 데는 피해가 없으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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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피해는 없어요.
음,
아, 저희 안 와보셨었지?
아, 예.
한번, 언제 한번 봬요.
아니, 보기는 매일 들어가서 올리고 보는데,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그거하고 오시는 거하고는 다르지.
느낌 틀리죠?
<laughs>
예. 아, 올해 좀 바빠가지고, 예.
아, 요즘에는 어디 작업도 하셨어요?
제천에, 예, 예, 네네.
오, 제천까지 내려가셨구나. 제천 어디?
동정사, 저기, 어, 삼수관인가?
예? 음,
예.
아, 제천 사찰에?
예, 예. 거기도 내부만 먼저, 여기처럼 내부만 하시고, 네.
예. 어, 대웅전이에요?
아직 크지는 않는데, 내부만 먼저 하시고, 이제 법당 이렇게 사용하게끔 만든 다음에 외부는 나중에 하신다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아, 제가 제천에 시문사라고 그 가끔 가는 데가 있거든요.
예, 예.
시문사.
아, 제천.
제천 좋더라고요. 그쪽 청풍 쪽, 청풍호 주변에 있거든요.
예. 예.
너무 경치도 좋고.
아유, 그러면 그런 거 오실 때 저를 불러라니까. 겸사겸사.
거기 스님이 여기 단청한 걸 보시고, 내부 단청한 걸 보시고,
예. 아, 예.
그런 느낌으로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거기까지 인연이 어떻게 가가지고, 예.
음. 오, 그렇구나. 그럼 청평암 스님께서 소개하신 거예요?
아니요, 소개는 한 건 아니고요.
예.
그냥 어떻게 여기를 이렇게 한 번씩 보시나 봐요. 이렇게 보시는 분인데, 음, 음.
예. 예. 그렇구나. 아, 제천에 또 제가 아주 좋아하시는 한의사 선생님도 계세요.
아,
그러니까 그 제천 작업할 적에 꼭 그 한의사 선생님한테 연락 좀 하셔가지고 이런 거 좋아하시거든.
예. 네. 아,
예. 그럼 거기 작업이 일단 내부는 끝나고,
내부는 이제 끝나고 외부는 이제 또 이제 어느 정도 그게 뭐 그냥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도 있으니까.
어, 예. 예. 아, 여기 마냥, 청평암 마냥 또 시간이 조금 걸리겠네요.
예, 예.
외부 마감은.
네네.
음. 여기는 뭐, 저기 비가 온다고 쉬지를 못 하시네. 처마 밑에서 하시네. <laughs>
예, 그리고 비가 많이 오긴 왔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아주 습해가지고 뭐 물감 자체가 너무 습하면은 물감에 이렇게 또 곰팡이도 피고 그러거든요.
예.
예, 그런 건 없어가지고 예, 예.
그런 것도 있네요. 이게 지금 뭐 여름인데 작업하기 시원하고 좋은데. <laughs>
지금 너무 좋습니다. <laughs> 우리 들어올 때만 해도 너무 막 땀이 많이 나고 일하기 힘들었는데 지금 뭐 딱 좋더라고요, 지금.
그렇죠. 예. 예. 아, 예.
시간 한번 이거 한 내렸을 때 그때 한번.
예, 예, 예. 저는 제가 이거 이렇게 저기 그 저기 단청하는 거 이제 그림 찍는 것도 좋지만 제가 선생님을 좋아해서 오는 거예요.
예.
선생님을 <laughs> 촬영하러 오는 거지. 일하는 사람이 중요한 거지. <laughs> 뭐 다 그려놓고 뭐 이거 예쁘다 뭐 이런 건 저는 사실은 그런 거보다는 과정이 더 중요하니까.
아, 예, 음, 예,
그때그때 과정이 중요한 거죠, 뭐.
음. 그리고 이제 보여주는 입장에서는 이제 정리할 거 정리하고 깔끔한 모습 보여주는 싶은 뭐 그런 게 있으니까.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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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니에요.
예,
예. 일하는 과정이 더 중요하세요.
예. 과정도 중요하죠.
아주 중요해요. 아주 중요해요. 뭐 사람이 하는 일인데 좀 실수 있으면 고치면 되는 거고.
음. 아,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좀 정리 좀 하고 지금 뭐 기본 작업하고 있는 거라서.
예, 예, 예. 그래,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음.
야, 이게 일반 일하고 다르게 아주 고난도의 그 작업 환경이 어려운 상태에서도 정밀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죠. 부재가 뭐 평평한 면이 아니고 어쨌든 굴곡도 있고 여러 가지 좀 뭐, 예.
예. 예. 예. 그리고 높은 데 올라가서 하셔야 되고.
자세도 불안할 때도 있고 뭐
예. 아, 이 색깔이 그냥 아주.
여기는 이제 황색을 보통 이런 실만 쓰는데 저는 여기 좀 전체적으로 좀 그 분위기가 좀 따뜻한 분위기 좀 나라고 황색을 좀 그래도 부분 부분 많이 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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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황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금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는 이제 금색이고 이런 거는 이제 황색 원래 이렇게 문양에는 많이 안 들어가는데 이제 이쪽에는 예, 황색을 좀 써가지고.
금색이죠? 예. 예. 황색을. 좋네요. 그러시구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도 알아. 심화를 하자고요. 마음의 대화를 하자고. 이거 안 들려도 나도 이렇게 갖고 왔다. <laughs>
오늘 아침에 제가 왔었는데요.
심화를.
저기 화야산 봉우리가 구름 위에 올라가 있었어요. 큰 스님께서 오늘 귀한 분이 오는 <laughs> 날이라.
운무가 아주 좋았어요.
<laughs>
귀인이 오면은 본래 산에 살다 보면은 운무가 이렇게 자연 조화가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런 날 아주 귀한 사람들이 다 와요. 아들내미 같이 왔어요?
네, 피곤해서.
응. 운전하느라고.
네, 나오시고 안 갔어요.
장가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갔어요. 무슨 띠요?
용띠요.
용띠가 재주가 많은데 아버지 일 도와준대 뭐 한대?
네, 뭐 급하면 도와드려. 고집이 쉬어요, 고집이.
아버지보다 더 큰 일을 많이 해야 되는데. <laughs>
아버지는 못 따라가죠.
어? 아니, 아버지는 독보적이고 이제 지금 시대에 할 일이 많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할 일이 무궁무진이 황무지와 같아서 많은데 이제 배운 거를 펼쳐야지. 그런데 요즘 많은 젊은 사람들이 기백이 없고 전부 그냥 밥벌이에 눈 멀어서 살고 안락행에 눈 멀어 살고, 그런데 그렇지 않게 살 수 있으면은 아버지가 성공한 거예요.
차를 한 잔 먹일 건데 이제.
아, 커피 어디서 먹고 올라왔어요, 다.
커피 먹고 왔어요.
네.
젊은 사람하고 친하기가 힘들어. 힘들어.
꽤 멀어요. 안산에서 여기 오니까. 아유.
3시간, 2시간 반.
아니요. 파주에서 안산 갔다 안산에서 여기 가는 거예요.
예.
피곤하지.
네.
형편이로서. 거사님이 무슨 띠라고 그랬지?
양띠.
어?
양.
양띠, 양띠.
네.
그러면 80대인 거예요?
네.
80양. 수경 스님한테 받은 선물이 있어. 글 내용이 좋아. 절 문 안에 들어갈 때 입차문내 막존지혜. 절은 부처님 품 안이잖아요. 그 문 안에 들어갈 때 지식과 헤아림과 사량과 개교 모든 걸 내려놔라. 입차문내 막존지혜. 그 글을 주고 싶어.
음.
그 하고
예.
네.
똑같은 거예요.
아유,
그 창도 한마디, 글씨잖아.
너무 좋다.
네, 마음에 드시면 됐어요.
너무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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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지금.
<laughs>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아까 저걸 딱 보시, 글씨 이쁘다.
자, 차 이거 자 자경지.
큰 스님, 이 내용이 어떻게 되신다고 그랬죠?
네네.
이문 안에 들어오려거든 입차문내 막존지혜 지식과 사량과 헤아림을 버려라. 막 하지 마라.
막, 존, 지, 해, 임, 은, 문, 네.
말막 존재하지 마라. 밑에가 존재할 존 지혜 알지 아는 것과 해석을 다 내려놔라. 진리의 문을 얘기하는 거지. 부처님 진리의 문에 들어갈 때 입차문내 막존 지혜라. 그게 절문 앞에 선방 앞에 써져 있어요. 그 다음 문기가 또 있어요. 입차문내 막존 지혜. 그 다음에 신광불매 만고희유. 신령스러운 빛이 만고에 빛나고 있다. 그거는 우리 자성, 불성.
네.
그게 대구예요.
드세요.
어, 말아놓으세요.
예, 말아주시.
이거
이건 뭐 누가 봐도 뭐 대단한 작품이네요.
경자년 경자년 입춘 보은 여여서 이제 수경스님 뭐 은혜의 가르침에 보답한다고 보은이라고 썼나 봐. 보은, 보은 은혜에 보답한다.
예, 보은이라고 썼습니다. 예.
<laughs> 여여 거사가 스님이 아니고 거사예요. 거사.